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발자국 소리 두근두근 누구일까 궁금해요. 내 이름을 부르시는 따뜻한 목소리 한 발 두 발 예수님 발자국 따라갈래요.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어요. 나도 마태 아저씨처럼 예수님 따라갈래요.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어요. 함께 가자고 나에게도 말씀하셨어요. 뚜벅뚜벅 가까워지는 발자국 소리 두근두근 누구일까 궁금해요. 내 이름을 부르시는 따뜻한 목소리 한 발 두 발 예수님 발자국 따라갈래요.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어요. 나도 마태 아저씨처럼 예수님 따라갈래요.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어요. 함께 가자고 나에게도 말씀하셨어요. 함께 가자고 나에게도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들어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손을 들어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맛있는 음식도 주시고 언제나 사랑의 손길로 보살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할 때가 많았어요. 하나님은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지만 나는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지 못했어요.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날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오늘의 말씀 목소리 크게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 아멘. 작은 마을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가르시아라는 기관사가 마을 앞에 기차를 세워 놓았어요. 이 기차에는 수많은 다이너마이트가 실려 있었어요. 다이너마이트는 불이 붙으면 쾅! 폭발하면서 주변의 모든 것을 파괴시켜요. 쉽게 말하면 폭탄과 같은 거예요. 불이야! 기차에 불이 붙었어요! 사람들이 소리 지르며 말했어요. 기차 뒤쪽에 불이 붙은 것이었어요. 그 불길은 다이너마이트가 실린 곳으로 옮겨가고 있었어요. 기차에 가득 실린 다이너마이트가 불에 붙어서 터지면 기차 안에 있는 사람들과 마을에 있는 모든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모두 기차에서 내리세요! 가르시아가 말했어요. 사람들이 모두 기차에서 내렸어요. 그때 가르시아는 불이 붙은 기차를 운전해서 마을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달려갔어요. 잠시 후 펑! 다이너마이트가 폭발해서 기차가 산산조각 부서지고 가르시아도 죽게 되었어요. 가르시아는 자신을 희생해서 마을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살려준 것이었어요. 사람은 나쁜 죄를 지으면 벌을 받아야 해요. 옛날에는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 소나 양이나 염소가 사람의 죄를 다 가져가게 해서 동물이 사람 대신 벌받아 죽게 했어요. 동물이 사람의 죄를 다 가져가고 대신 죽어주었기 때문에 사람은 죄가 없어지는 것이에요. 그때 하나님께서 사람을 용서해 주신답니다. 쉽게 한 가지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한 아이가 있었어요. 이 아이가 아빠와 함께 옆집에 놀러 갔을 때 일어난 일이었어요. 아이가 장난을 치다가 그만 화분을 깨뜨리고 말았어요. 이제 옆집 아저씨한테 크게 혼나게 생겼어요. 그때 아빠가 깨진 화분을 치우면서 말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화분을 새로 사드리겠습니다. 다음날 아빠는 옆집에 새로운 화분을 갖다 주었어요. 아빠 덕분에 아이는 옆집 아저씨에게 혼나지 않고 용서를 받았어요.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아빠가 죄 지은 아들 대신에 대가를 치러서 아들이 옆집 아저씨에게 용서받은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우리는 용서받았어요. 왕에게 10,000달란트를 빌린 종이 왕 앞에 끌려왔어요. 10,000달란트는 셀 수 없이 엄청 많은 돈이에요. 종은 왕에게 갚을 돈이 없었어요. 왕은 종에게 벌을 주고 혼을 냈을까요? 아니에요. 돈을 갚지 않아도 된다. 종을 용서해 주었어요. 종은 나가서 자신에게 100데나리온을 빌린 사람을 만났어요. 100데나리온도 많은 돈이지만 10,000달란트에 비하면 한없이 적은 돈이에요. 하지만 종은 자신에게 100데나리온을 빌린 사람에게 화를 냈어요. 빨리 돈 갚아! 돈을 빌린 사람은 갚을 돈이 없었어요. 그러자 종은 그 사람을 감옥에 집어넣고 돈을 갚을 때까지 갇혀있게 했어요. 이 소식을 들은 왕은 종을 자신 앞에 끌고 왔어요. 이 악한 종아! 나는 너를 용서해 주었는데 너는 왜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지 않느냐? 왕은 종을 감옥에 가두어 버렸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인해서 하나님께 큰 잘못을 용서받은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할 수 있어야 해요. 친구가 내 장난감이나 인형을 망가뜨려도 예수님을 생각하며 용서해 주세요. 집에서 형제나 자매가 내가 아껴둔 간식을 먹어도 예수님을 생각하며 용서해 주어야 해요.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친구가 우유컵을 엎질러서 우유가 내 옷에 쏟아졌어도 예수님을 기억하며 용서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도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해 줄 수 있는 어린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죄를 용서받은 것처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사순절 기간을 통해 더 예수님을 생각하고 더 예수님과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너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봉헌기도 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과 정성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나타낼 수 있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널 아주 귀하게 생각해. 꼭 행복한 사람으로 키워주실 거야.
샬롬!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지요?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온라인 예배로 예배를 드렸어요. 온라인 예배는 다음 주까지 드릴 예정이에요. 우리 친구들 마스크 잘 쓰고 손 깨끗이 잘 씻고 있죠? 그리고 매일매일 감사기도도 잊지 않기를 바래요. 친구들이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모습을 사진에 담아서 전도사님 혹은 선생님께 꼭 보내주세요. 알겠죠? 우리 수원성 유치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